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남 서천군 마서면 옥북리에 넓은 토지 위에 지어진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토지 평수만 1319평입니다. 뒤쪽은 산이 감싸고 있고요. 산 아래 첫 집입니다. 마당 오른쪽에는 별채가 있는데요. 아궁이가 있는 방이 한 칸 있는 별채입니다. 현재 주인은 이 방을 창고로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마당에는 온갖 과일나무가 가득합니다. 포도, 사과, 자두. 사모님이 직업이 있으셔서 이곳에 전원생활 하려고 들어가셨는데 관리하기가 너무 버거워서 팔려고 결심하셨습니다. 마당 앞쪽에 있는 소나무가 아주 멋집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방이 3칸이고요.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아파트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은 상당히 넓습니다. 주택 내부에 CCTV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엌 뒤쪽으로는 창고가 있습니다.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창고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전망도 좋고요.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충남 서천군 마서면 전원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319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43평입니다. 4억 3천만원 매매입니다. 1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입주는 협의에 의하면 되겠습니다. 방 3칸, 욕실 2칸 있습니다. 2016년 7월 사용 승인되었고요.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문 기준 남동향입니다. 건축물 대장과 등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